자, 장성 댕글댕글 애견 카페에서 진행하는 유기동물 입양 홍보입니다. 지금 현재 이 아이 이름은 깨꿍이. 이 아이는 시골 논에 버려진 아이거든요. 두 마리가 같이 구조됐는데 한 마리는 안타깝게 어제 별이 되었고요. 혼자 남은 이 아이가 오늘 입양 홍보를 위해서 나왔습니다. 어미는 어떻게 됐는지 지금 현재 알 수가 없어요. 지금 현재 이 입양 홍보는 장성군 동물보호소를 운영하고 있는 사단법인 드리밍 애니멀즈에서 주관하고 있습니다. 우리 깨꿍이는 사람에게 순종적이고 순하고 친구들에게 양보도 잘하고 아주 귀엽고 사랑스러운 아이지만 아직 사람에 대한 두려움이 조금 남아서 낯선 사람이 다가가면 울면서 이렇게 구석에 숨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약간 소심하지만 이런 아이들은 입양 가면 엄마 아빠에게 2배, 3배, 4배 이상 사랑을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소심한 아이들은 입양을 가게 되면 더 많이 사랑을 받게 되더라고요. 우리 깨꿍이는 믹스견이고요. 앞으로 성견이 됐을 때 한 5에서 7kg 사이 정도로 성장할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 현재 품종에 비해서 믹스견들은 입양 신청자들로부터 많은 편견과 어떤 외면을 받는 경향이 있는데 믹스견들은 다른 품종견에 비해서 유전병이 없고 잔병치레 없이 건강하게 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성격도 아주 좋고요. 그래서 여러 장점들이 많이 있거든요. 우리 깨꿍이 꼭 입양해 주셔서 사랑받기 위해서 행복하기 위해서 태어난 생명 꽃길만 걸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깨꿍이 인사하자. 깨꿍아. 자, 우리 깨꿍이는 엄살 부리는 게 특기입니다. 깨꿍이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